차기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를 공식적으로 지명하는 이천이십사 공화당 전당대회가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공화당 전당대회 개최지 선정위원회는 지난 주말 표결을 통해 위스콘신주 밀워키를 다음 개최지로 선정했습니다. 지역 매체 밀워키 저널 센티널은 공화당 전국위원회의 최종 승인만 남겨두었다며 알엔씨는 내달 초 시카고에서 열리는 전체 회의에서 이를 확정짓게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공화당 전당대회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를 공식적으로 지명합니다. 이 때문에 정치, 경제계 인사들이 모이는 초대형 행사가 지역 경제에 막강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화당 측은 이천이십사 년 전당대회 기간에 최대 오만 명이 밀워키에 모일 예정이며 경제 효과는 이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공화당은 밀워키와 함께 테네시주 내시빌을 이천이십사 년 전당대회 개최지 최종 후보로 고려했었는데 민주당 소속 내시빌 시의원들의 방해로 개최지가 밀워키로 굳혀졌습니다. 아울러 개최지 선정에 있어 위스콘신주가 대선 주요 경합주 중 한 곳이라는 점도 주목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위스콘신주에서 얻은 최종 득표율은 사십구 점 사오 퍼센트 대 사십팔 점 팔이 퍼센트로 불과 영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습니다. 공화당 전당대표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또는 팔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